안녕하세요, 쥬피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백십이 화 간단 스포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천백십이 화 첫 장면은 마골 나스주로 성이 수십 개의 파시피스타를 단 일격에 처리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원피스 천백십 화에서 마골 나스주로 성은 에그헤드 중앙에서 해안까지 순식간에 달려가 파시피스타를 전투불능 상태로 만들었었죠. 이때 주목해야 될 점은 나스주로성의 검이 흑도가 된 것. 또한 파시피스타의 뇌전송장치를 부르게 냉기기술처럼 얼려버리며 전투불능 상태로 만든 것이죠. 이번 화에서는 이 장면의 연장선인 듯하죠? 그리고 장면은 이츠마데마즈성으로 전환되어 요크와 함께 영상이 송출되고 있는 모니터실로 향합니다. 그렇게 마즈성이 모니터실을 파괴시키지만 방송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송출되고 있죠. 하지만 마즈성은 어떤 소리를 듣고는 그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또다시 장면은 루피와 도리브로기로 전환되는데 니카루피가 지렁이 주피터, 멧돼지 워큐리성을 조지려고 하지만 역으로 공격을 당하고 맙니다. 도대체 이 자식들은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해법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그렇게 에그헤드 뒤편에서는 해군들과 보니가 싸우고 있는데 마골 나스주로성이 모든 파시피스타를 전투불능 상태로 만든 후 보니 앞에 등장하게 되죠. 압도적인 강자 나스주로성이 보니사이드를 초토화시킬 걸로 예상되는데요. 보니를 뒤따라오던 상디가 어느 정도 시간을 벌어줄 걸로 예상할 수 있죠. 그리고는 나미사이드에서 조로와 징베가 합류한 뒤 조로가 나스주로를 막아줄 거라 생각되네요. 원피스 세계관 최강의 검사와의 대치 장면이 그려지길 바래봅니다. 이때 장면은 다시 마즈성으로 전환되고 펑크레코드의 어느 지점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는 말하죠. 운이 없구나 베가펑크. 하지만 마즈성이 뭔가를 눈치채고 위를 쳐다보는 장면으로 원피스 천백십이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과연 베가펑크가 심어놓은 트릭은 어떤 장치일까요? 후보 일. 해루석 그물망. 후보 이. 영상전보벌레로 오로성의 실태를 전세계에 송출. 후보 삼. 레이저 발사. 후보 사. 베가펑크가 메롱하는 홀로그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